고품격 테크 방송 아웃스탠딩 쇼. 안녕하세요. 아웃스탠딩 쇼의 진행을 맡은 홍선표 기자입니다. 오늘은 우리 시청자님들의 핸드폰에도 다 하나씩 깔려있는 배달의 민족에 대해서 다뤄볼 텐데요. 배달의 민족이 최근 음식점 사장님들의 집단적인 보이콧 운동, 그리고 씨이오의 갑작스런 사임이라는 여러 가지 이슈에 휘말렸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이슈의 중심에는 배달의 민족과 배달의 민족의 모회사 독일 딜리버리 히어로 사이에 복잡 미묘한 관계가 자리 잡고 있다는 게 업계 전문가들의 분석인데요. 저희 아웃스탠딩의 정지혜 취재팀장님 모시고 배달의 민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선배님 안녕하세요. 어, 너무 사회를 잘 보시네요.
아, 예. 오랜만에 나오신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맞습니다.
예, 오늘 준비하신 주제는 어떻게 되시나요?
예, 너무 소개를 잘 해주셨는데 일단 정말 요즘 배민을 향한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이슈들이 끊이지 않고 있거든요. 바로 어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배민의 이국환 대표가 갑자기 사임을 했고요. 그런데 사실 이 모든 것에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 모회사 딜리버리 히어로가 이렇게 뒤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모든 것들을 좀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합니다.
예, 예. 예, 제가 오프닝 멘트에서 간략하게 그 정리해드리긴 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지혜님께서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예.
어떤 위기들인지. 예, 예.
예, 예. 일단은 제가 뭐 이거로 기사를 썼지만서도 일단 첫 번째로 무리한 수익화 정책으로 음식점 점주들로부터 굉장히 부정적인 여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고요. 또 바로 어, 엊그제죠.
예, 예.
그러니까 뭐 방송 나가는 시간 일자랑 좀 차이가 있겠지만 칠월 삼일에도 뉴스가 나왔습니다만 배민의 이국환 대표가 갑자기 사임을 했어요. 회사 측에서는 뭐 일신상의 사유다 뭐 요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 뭐 독일 모기업 딜리버리 히어로 입김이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니냐 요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또 보도된 바에 따르면 이국환 전 대표가 배당금 같은 문제로 디에이치와 갈등을 빚어왔다 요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 배당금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뒤에서 자세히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일단 지금 현재 배민의 모양새가 수익화에 굉장히 열을 올리고 있다. 근데 그 모양새가 뭔가 좀 어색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를 짚어보는 게 오늘 방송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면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혜님이 이야기하신 것처럼 최근 배민에 대한 좀 여론이 안 좋은 것 같긴 해요. 그 음식점 사장님들이 이제 뭐 그 약간 안 쓰겠다고 약간 하루 동안 보이콧 운동도 하고 그러셨잖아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 보이콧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바로 지난 유월 이십일일 음식 점주들로 구성된 공정한 플랫폼을 위한 전국 사장님 모임, 줄여서 공삼오라고 하는 곳에서 말씀하신 대로 스물네 시간 동안 배민 원 플러스 주문을 받지 않는 보이콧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 사태의 배경에는 배민이 이천이십사 년 올해 초에 내놓은 정률형 요금제 배민 원 플러스가 있습니다. 이게 이전에는 정액형 요금제만 있어가지고 사장님들이 월 팔만 팔천 원만 내면 됐거든요. 근데 이제 새로 나온 요 정률형 요금제는요, 주문 한 건당 중개수수료 육 점 팔 퍼센트가 나가고요. 또 추가로 점주가 이제 건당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삼백 원 정도의 배달비로 부담을 해야 되고요.
예.
또 결제 수수료가 일 점 오에서 삼 퍼센트 정도가 또 붙어요. 그래서 좀 돈이 많이 나가는 거죠.
음. 그러니까 말씀을 정리하면은 기존에는 그 정액형이 있어갖고 한 달에 팔만 팔천 원만 냈으면 됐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고 정률형 상품도 있어갖고 정률형 상품 새롭게 나-, 내놓으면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팔 때마다 수수료를 떼간다.
네. 네.
수수료 이제 배달료 떼간다 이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근데 그렇게 정률형 프로그램을 내놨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꼭 의무적으로 가입하지 않, 않아도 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네, 네. 네. 아, 뭐 원칙상으로는 그런데요.
예.
물론 가입은 당연히 자유죠. 근데 이게 배민 원 플러스에 가입을 해야지만 이제 우리 같은 소비자들 앱으로 딱 봤을 때 이 음식점이 무료 배달이라고 뜨고 또 리스트 상단에도 올라간대요.
예, 예, 예.
근데 어쨌든 음식점이 이렇게 앱에서 상단에 올라가 있고 이래야지 아무래도 주문을 잘 할 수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상 점주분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좀 가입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요렇게 의견을 밝히셨고요. 또 설상가상으로 여기에 더해서 배민이 칠월 일일부터 신규 입점 점주들에게 포장 수수료를 받기로 했거든요. 그 포장수, 그 배민은 포장도 되잖아요.
예, 예, 되죠. 예.
그, 예, 예. 그래서 유월 삼십일까지 가입이 완료된 가게는 내년 삼월 삼십일까지 요 포장 그 중개 이용료가 면제가 되기는 하는데 어쨌든 앞으로는 포장 수수료도 받겠다.
예, 예, 예.
요렇게 의견을 낸 거죠. 그러니까 입장을 밝힌 거죠.
음.
그리고 포장 중개 수수료는 일반 배달 수수료랑 똑같은 육 점 팔 퍼센트고요.
음.
그래서 이제 배민이 입장은 뭐라고 밝혔냐면 포장이든 배달이든 배민 앱 시스템 쓰는 거는 동일하다. 그래서 향후 점진적으로 전체 유료화 과정을 밟을 것이다. 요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테이크아웃 수수료는 무료였는데 <laughs> 이제는 이제 테이크아웃 수수료도 내라.
네. 네, 그쵸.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이런 모습을 보면은 배민이 굉장히 그 적극적으로 그 수익화, 그러니까 돈을 벌려는 이제 움직임에 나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음식점 사장님들이 왜 갑자기 이제 없던 부담이 생기는 거니까 왜 이렇게 보이콧을 하셨는지는 이- 당연히 이해할 수 있죠.
맞습니다.
근데 사실 기업의 입장에서는 뭐 항상 수익을 추구해야 되고 수익화를 한다고 해서 그거 자체가 이제 비판받을 만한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맞죠. 너무 맞는 말씀이고요.
예, 예, 예.
근데 저는 좀 의아해 보인다는 거죠. 뭐냐면은 배민이 이천이십삼 년에 칠천억 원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영업이익을 냈거든요.
예, 예.
그러면 사실 돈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왜 이렇게 점주들에게 공분을 지금 사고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서까지 무리한 수익화 행보를 보이는 것인가라는 질문은 사실 모두가 던질 수 있는 질문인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장기적으로는 더 불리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럴 수 있죠. 예, 예.
그리고 또 근데 또 이해가 가는 게 있어요. 배민이 또 배민 입장에서 억울할 만하겠다 싶은 게 있는 게 배민의 수수료율이 사실 뭐 쿠팡이츠나 요기요에 비해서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쿠팡이츠가 구 점 팔 퍼센트고 요기요가 십이 점 오 퍼센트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육 점 팔 퍼센트는 낮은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 예, 그리고 포장 수수료 같은 것도 배민은 이번에 받겠다고 한 거지만 요기요는 원래부터 받고 있었단 말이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배민 입장에서는 아, 왜 우리한테만 그러냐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기는 합니다.
예, 예.
이해는 가는데 그런데 이런 점들을 다 차치하고서라도 어쨌든 말씀드린 대로 배민의 수익화 행보는 여-, 이전까지 지켜온 행보랑 결이 다르다.
예, 예.
왜냐하면은 이전부터는, 이전에는 배-, 외식 배달 생태계의 상생, 같이 가자 요런 거를 진짜 많이 강조를 했었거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올해의 행보는 뭔가 튄다 요런 느낌을 주는 것이죠.
음, 사실 저도 이제 배민분들을 좀 몇 분 만나보면 항상 강조하시는 게 이 상생이나 점주분들하고 같이 이제 우리 같이 커나가겠다 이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니까 지혜님 설명을 듣고 보니까 좀 의아하게 느껴지긴 해요.
<laughs> 네, 맞아요. 네네. 네네.
왜냐면은 지금 작년에만 그 영업이익으로 칠천억 원을 벌어들인 회사고 매출은 삼조였는데, 근데 이렇게 왜 이렇게 이렇게 사회적인 비난을 감수하면서까지 좀 약간 한번 우리 한번 빡세게 수익화를 하겠다 이렇게 나선 이유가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그러니까요. 일단은 그거를 보려면 배민 재무제표를 먼저 봐야 돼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표를 띄워주실 텐데 지금 보이는 표는 배민의 최근 오 년과 매출, 오 년간의 매출과 영업이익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정말 이거는 너무 아름다운 수치라고 할 수가 <laughs> 있죠.
<laughs> 많이 크게 크게 잘 늘어나고 있네요. 예, 예.
네, 사실은 배민이 원래도 큰 회사인데 큰 회사가 수익이 더 나는 게 더 힘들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아시겠지만. 근데 정말 이천십구 년 딜리버리 히어로에 인수된 이후에 매출이 매년 두 배씩 성장을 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사천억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내기 시작했어요.
예. 예.
그때부터 시장님 굉장히 놀랐죠. 와, 배민이.
엄청나죠, 진짜 사천억.
예.
예.
그리고 심지어 이천이십삼 년에도 상승세를 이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삼 조가 넘는 매출을 넘었고 칠천억 원에 달한 영업이익을 냈잖아요.
예, 예, 예.
정말 어느 정도 매출 규모를 이룬 상태에서 성장성과 수익성 그 어려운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거니까 정말 대단한 성과라고 할 수가 있고요.
예, 예, 예.
개인적으로는 이천십 년 이후에 등장한 스타트업 중에서 가장 큰 성공을 거두었고 가장 좋은 경영적 성과를 내고 있는 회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특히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실적을 정말 칭찬을 할 만한 게 그때는 사실 코로나로 인한 배달 시장의 호황이 끝난 상황이었잖아요. 이천이십삼 년은.
예, 예, 예.
근데도 이렇게 성장을 했으니까 정말 대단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완벽해 보이는 지표 안에 좀 더 복잡한 사정이 숨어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 복잡한 사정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씀하신 건가요?
예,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면 그 계속 말한 우리 독일의 모회사 딜리버리 히어로와의 관계를 <laughs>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예, 예, 예. <laughs> 예, 예.
사실은 이 복잡한 관계를 보려면 이천이십이 년 배민의 재무제표부터 보기는 해야 돼요.
예, 예.
그 이천이십이 년에 그 배민이 모회사 딜리버리 히어로한테 영업비용으로 이백구십일억 원을 지급한 적이 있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죠. 예, 예.
네, 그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이천이십이 년도 재무제표 나와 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이성봉 기자님이 요거 기사도 쓰고 방송도 한번 했었어요, 아스쇼에서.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물어봤대요, 성봉 기자님이. 근데 배민이 아웃스탠딩 측에 한 얘기가 이게 그 이백구십억 원 정도는 그 모회사의 영업비용으로 지급하는 클라우드 서버 이용료가 포함이 된 거, 그게 대부분이다, 뭐로 요렇게 얘기를 했는데, 솔직히 그때 방송 때도 저랑 용식님이랑 성봉님이 아, 솔직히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닌가 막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음, 음, 예.
그래서 아무튼 그 단초가 하나 있고요. 또 이천이십이 년 재무제표에 심상치 않은 또 다른 단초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이익잉여금이었는데요.
예, 예. 이익잉여금이요? 예, 예, 예.
네네. 그 이천이십이 년도 재무제표 기준에서 배민의 이익잉여금 규모가 무려 사천사백팔십칠억 원이었습니다. 요게 기타 불입자본을 이익잉여금으로 전환을 한 거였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뭐 선표님도 너무 잘 아실 테고 방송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설명을 한번 더 드리면, 원래 자본금이 자본 전입 그리고 결손금 보전 요 목적으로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자본잉여금 같은 거는 이익잉여금으로 회계 처리를 하면은 그거 나중에 주주들한테 배당으로 줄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이게 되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예, 예, 예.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 요렇게 그 이익잉여금으로 빼놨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그걸 보고 아, 배민이 혹시 모회사한테 배당금 지급하려고 요렇게 사천억 원 빼놓은 거 아니냐, 요런 얘기가 그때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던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사천사백팔십칠억 원을 일단 빼놨는데 이건 근데 배당을 줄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실제로 중요한 건 이제 딜리버리 히어로가 배당금을 뭐 가져갔는지 얼마나 가져갔는지인데 뭐 예상대로 가져간, 가져간 건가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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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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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상이 맞았죠. 그 이천이십삼 년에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 재-, 재무제표 일단 자료 화면에 보시면은 이게 글씨가 작아서 안 보실 수 있는데 이거 배민 재무제표 제가 캡처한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 딜리버리 히어로가 배민으로부터 무려 사천백이십칠억 원의 배당금을 가져갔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숫자도 딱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거의, 거의, 거의 똑같네요. 거의 유사하네요. 예.
예, 맞아요. 사천억 원대 이렇게 가져간 거니까.
근데 이제 그 사천억 원이면 사실은 지금 웬만한 기업 그냥 매출보다 훨씬 높은 건데 엄청난 금액인데 사실은.
그쵸. 네.
그런데 여기까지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아까 초반에 그, 그 이국환 대표님이 배민을 되게 갑작스럽게 사퇴한 것과 배당금이 좀 맞물려 있는 것 같다고 얘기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고 계신지.
예, 맞아요. 그 사실 회사에서 하는 말은 일신상의 이유, 항상 다 똑같이 일신상의 이유라서 우리는 알 수 없다고 하지만 이거 뭐 그대로 믿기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상황이 맞아서 떨어지잖아요.
예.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국환 전 대표가 배당금의 문제로 디에이치와 갈등을 빚어왔다는 얘기가 있고요.
예, 예.
또 그 임시대표를 맡은 피터 얀 반데피트라는 분이 있는데 요 분이 지금까지 한 구 년 정도 딜리버리 히어로에서 씨이오로 근무하신 분이더라고요.
예, 예, 예. 아, 씨이오, 최고 운영, 이 최고 운영 책임자.
씨오오, 예, 현재 씨오오예요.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어쨌든 여러모로 석연치 않다. 이건 일신상의 이유로 사임한 것 같지는 않다. 그렇게 보이는 게 사실이죠.
그러니까 약간 자회사 사장이 <laughs> 외국에 있는 자회사 사장이 본사의 말을 안 들으니까 뭐 일신상의 이유로 일단 물러나 자발적이든 아니든 물러나셨고 본사 이제 거의 고위 임원이 대신 이제 임시 씨이오를 맡았다 이렇게 이런 약간 느낌이 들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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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까 딜리버리 히어로의 씨이오로 있는 분이 지금 배민의 임시대표를 맡았다.
예, 예.
요게 예.
그렇죠. 이제 본사에서 어떻게 보면 내려 꽂았다고도 볼 수 있는 거고.
네, 네. 그쵸. 뭐 임시대표긴 하지만 솔직히 그렇게 보이잖아요.
예, 예, 예. <laughs> 근데 이제 딜리버리 히어로 얘기를 조금 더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근데 뭐 이렇게 배당금을 막 엄청 받아오고 그럴 정도면은 사정이 별로 좀 안 좋은 편인 건가요?
네. 네, 네. 네, 그 사실 국내에도 기사가 몇 번 났어요.
예, 예. 예, 예, 예.
딜리버리 히어로가 예전 같지 않다.
예, 예.
그래서 아 정말 진짜로 안 좋아? 어, 안 좋으면 얼마나 안 좋아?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딜리버리 히어로 발표한 최근 삼 년 실적을 이해하기 쉽게 매출, 조정 EBITDA, 순이익으로 정리한 표를 보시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보여드리는 표는 유로를 한국 돈으로 환산을 한 버전입니다.
예, 예, 예.
보면은 이제 일단 표 보, 표를 보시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세요.
<laughs> 열심히 보겠습니다.
예, 조정 에비타를 쉽게 설명하면은 그 영업이익에다가 현금이 유출되지 않은 주요 영업비용 항목을 더한 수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laughs> 예. 예, 예.
사실 국내 기업에서는 재무제표에서 영업이익을 되게 중요하게 보는데 해외 기업에서는 EBIT, 그러니까 이자와 세금 차감하기 전에 순이익, 그리고 EBITDA, 거기에 법인세, 이자, 상-, 감가상각비 차감 전에 이익, 요런 거 주로 살펴봐서 표를 요렇게 정리를 한 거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표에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조금 설명을 드리면 딜리버리 히어로의 삼 년 실적이 뭐냐. 매출은 좀 줄고 상승을 했다.
예, 예.
근데 조정 에비타하고 순이익은 계속 마이너스였거든요.
예, 예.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조정 에비타만 흑자로 전환을 했어요.
예, 예.
요거를 설명을 하면 성장세는 뭐 유지가 어느 정도 되는데 수익성은 개선이 되긴 했지만 여전히 안정적인 상황까지는 아니다.
예, 예, 예. 음.
특히나 딜리버리 히어로의 부채 비율이 삼백사십이 점 일일 퍼센트로 꽤나 높은 편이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저, 정리를 하면은 그렇게 상황이 좋지는 않다. 돈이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음. 아, 이게 지혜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상황이 막 그렇게 엄청 좋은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그러면 잠깐 이렇게 상황이 안 좋으면은 여기 또 상장돼 있는 회사일 것 같은데, 주식 주가는 지금 어떤 편인가요?
네. 그쵸. 주가, 네, 주가 사진도 <laughs> 제가 준비했는데요.
<laughs> 아, 예, 예.
예, 주가 사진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게 딜리버리 히어로가 코로나 시기 배달이 엄청 활성화됐을 때 굉장히 흥행했다가 엔데믹 이후에 배달 시장이 정체화되면서 글로벌 시장에서 고전을 하고 있는 회사죠.
음. 예, 예.
그래서 사실 주가도 그 흐름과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그 딜리버리 히어로의 주가가 상한가를 찍은 게 이천이십일 년인데 이천이십이 년에 육십 퍼센트 이상 추락을 했고요.
예, 예.
이천이십사 년 현재도 사실 회복할 기미는 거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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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딜리버리 히어로의 사정이 어렵다는 거를 좀 알 수 있는 얘기가 하나 더 있는데요.
예, 예.
여기가 이천이십일 년에 딜리버루라고 영국의 배달 회사가 있는데 여기가 사실 그 딜리버리 히어로의 경쟁사로 불리던 데인데 여기 지분을 인수를 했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딜리버루의 지분을.
근데 이천이십사 년 초에 딜리버루의 보통주 육천팔백이십만 주를 전량 매도를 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뉴스만 봐도 첫 번째 글로벌 배달 시장의 상황이 이제 안 좋게 바뀌었구나. 그거를 알 수 있고 또 아, 딜리버리 히어로의 자금 상황이 넉넉하지 않구나.
예, 예, 예.
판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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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그래서 이 그래프랑 이런 예시 얘기를 들어도 아, 딜리버리 히어로가 사정이 안 좋다. 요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이 말씀하신 걸 이제 들어보니까 배민한테 이제 사천억 정도를 배당으로 받아가야만, 가, 받아가야만 했던 사정이다.
네. 네.
이런 건 좀 납득이 되는데, 근데 사실은 그 모회사가 이제 자회사한테 배당금 받아가는 게 뭐 상법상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은 뭐 우리나라에서도 좀 흔하게 있는 일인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정말 맞는 말씀이고요. 사실 과거에도 정말 배민과 딜리버리 히어로와 굉장히 흡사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가령 그 지마켓 이베이 코리아와 이베이 미국 본사의 사례를 들 수가 있는데요.
있었죠. 예. 예.
그 아시다시피 이베이 코리아가 미국 이베이 본사의 자회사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이천 년도에, 이천 년에 한국에 진출을 했고 이후로 시장에서 일 위 플레이어로 굉장히 자리를 잘 잡았고요.
예, 예.
꾸준히 흑자를 냈어요. 정말 잘하는 기업이었죠.
예, 예, 예.
근데 이베이 미국 본사는 상황이 안 좋아졌단 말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두 차례에 걸쳐서 어, 삼천억 원 배당금을 이렇게 빨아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진공청소기처럼.
<laughs> 배당금 이제 그 공직직무 지급받았다. <laughs> 예.
<laughs> 아, 네네.
왜 자기들 본인의 권리니까 그거는.
예. 현금을 확 이렇게.
<laughs>
그래서 사실 그때 매각설이 돌았단 말이죠. 이거 뭐 하는 거냐.
예, 예, 예.
왜 이렇게 잘하는, 약간 잘하는 아들의 그 돈을 약간 훔쳐가는, 아, 훔쳐간다는 <laughs> 건 좀 그렇지만.
예, 예, 예. 음, 음. 아니, 아니, 그 상법적으로 그냥 아무런 문제 없이 지급받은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주주로서.
예, 근데 사실, 네, 그래, 네, 근데 제가 좀 감정이입을 했네요.
예, 예, 주주로서.
근데 그래서 매각설이 돌았는데 그때 이베이 본사가 아니야, 우리 이베이 자, 이거 이베이 코리아 너무 잘하는데 우리가 왜 팔아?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결국 삼 년 뒤에 아시다시피 팔았잖아요. 이베이 코리아가 지마켓이니까 그걸 신세계에 팔지 않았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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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또 그게 딱 생각이 나죠. 배민의 사례를 보니까. 또 이천십팔 년에 비슷한 사례가 있었거든요. 그 스타일난다 아시죠?
알죠, 알죠. 예, 예, 예.
예, 아시긴 하잖아요. 거기서 사본 적은 없지만.
<laughs> 제 패션, <laughs> 예,
<laughs> 예, 거기가 로레알에 인수가 됐거든요. 그 로레알이 스타일난다의 그 지분 백 퍼센트를 한 육천억 원에 인수를 했었어요.
예, 예.
근데 이천이십 년에 유상감자로 천삼백이십육억 원을 또 싹 이렇게 <laughs> 예, 회수했어요.
<laughs> 지급받았다. 배당금을.
회수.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이제 공교롭게도 두 회사의 공통점이 있는데 자회사의 현금이 모, 모회사로 이제 옮겨가는 이벤트가 일어난 다음에 약간 이 회사들의 실적이 부-, 지지부진해지고 상황이 좀 안 좋아졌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laughs> 음. 이 회사라고 하면 자회사들 말씀하신 거죠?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러니까 뭐 지마켓, 이베이코리아 그리고 스타일난다.
예, 예.
이 두 회사는 사실 실적이 지지부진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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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아시겠지만 지마켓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흑자 잘 내던 회사인데 어쨌든 사-, 신세계 인수된 다음에 적자 전환도 하고 스타일난다도 지금 고만고만하거든요.
음, 음,
성장세가 딱 답보가 상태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공통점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사례가 엄청 많아요. 정말 사례를 대려면 끝도 없어요. 가령 뭐 삼성전자도 삼성 디스플레이한테 이십조 정도 빌렸잖아요.
예, 예.
뭐 배당은 아니지만. 그래서 아무튼 정말 모회사의 상황에 따라서 상황이 괜찮은 자회사로부터 자금을 융통하는 게 정말 굉장히 흔한 이벤트입니다. 그래, 예, 그래서 비즈니스 논리로만 보면은 사실 배민과 딜리버리 히어로의 뭐 이런 배당금 지급하고 이런 게 전혀 특이하지도 어색하지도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음. 그런데 이제 약간 장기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우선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모회사한테 돈을 많이 지급해, 배당을 많이 지급했던 회사들은 지금 실적이 많이 그 이후 안 좋아졌잖아요.
네. 네.
아마도 이제 그 이유는 모회사한테 이제 돈을 보내기 위해서 이해관계자들 제대로 고려하지 않고 좀 경영을 한 거 해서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지금 배민 같으면은 이제 음식점 사장님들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장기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돈 벌어서 이제 모회사에 다 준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하필이면 또 그 모회사가 한국 회사가 아니고 외국 회사다. 이런 이미지가 약간 배민한테 만약에 입혀지면은 비즈니스 하는데 굉장히 좀 곤란해질 것 같거든요.
그쵸. 그럼요.
약간 이제 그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좀 조심스럽지만 한국 자영업자 사장님들의 돈을 사장 자영업자 사장님들의 돈을 이렇게 받아갖고 그 돈을 독일로 보낸다. 이러면 상당히 이제 배민 입장에서는 앞으로 이제 영업하기가 좀 곤란해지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정말 말씀하신 게 너무 정확하고요.
예, 예.
그 배민이 비투비 서비스가 아니잖아요. 비투씨 서비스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어떤 배민에 대한 이미지는 너무 중요하잖아요.
예, 중요하죠. 예.
그게 지금 악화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가장 우려스러운 거는 딜리버리 히어로가 배당금을 한 번만 받지 않을 거잖아요.
예, 예.
계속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실 수 있죠. 예.
그러면은 정말 말씀하신 대로 정말 더욱더 악착같이 수익화를 하면 방금 선표님이 말씀하신 그런 상황이 쫘라락 펼쳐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죠.
<laughs>
그리고 또 자영업자들의 부담도 커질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리고 부정적 여론 당연히 커질 거고 주요 비즈니스에 악영향 당연히 갈 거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배민이 대체제가 없는 서비스가 아니죠.
예. 대체제가 많이 있죠. 예, 예.
일단 지금 쿠팡이츠의 추격전이 추격이 굉장히 거세요. 그 최근에 제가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
예, 예, 예.
그 앱 리테일 분석 서비스하는 그 와이지앱 리테일 굿즈에서 나, 나온 자료를 봤는데 쿠팡이츠의 올해 유월 월간 활성화 이용자 수 엠에이유라고 하죠. 그게 전달 대비해서 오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칠백칠십일만 명으로 앱 출시 이후에 최대치를 기록을 했대요.
예, 예, 예.
물론 이제 여전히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배달앱 일 위는 배민이 맞아요. 배민의 월간 사용자 수는 이천백칠십만 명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거의 세 배 차이가 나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치만 배민은 답보 상태란 말이에요. 지금 더 안 늘고 있어요. 오히려 한 사만 명 정도 빠졌어요.
예, 예.
근데 쿠팡이츠는 계속 이렇게 상승 가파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자칫하면 배민 입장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요거 지금 소탐대실할 위험성이 없지 않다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 생, 이거는 지금부터는 이제 저의 <laughs> 생각인데, 네네.
아, 예, 되게 그 인사이트죠. 예, 예.
예, 배민앱 요즘 들어가 보면 아마 제가 예, 예, 그 배민보다 비마트에 대한 광고나 쿠폰 이벤트가 훨씬 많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요런 행보가 지금 오늘 저와 선표님이 나눈 이야기들과 연결이 되는 것 같은 게, 배민 서비스는 사실 접주, 그 점주분들과 접점이 많잖아요. 근데 사실 비마트는 그렇진 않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냥 뭐 소비자가 시키면은 그거 그냥 창고에서 해가지고 빨리 쏘면 되는 그런 비즈니스고, 이거는 사실 막 점주분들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러니까 좀 비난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을 어쨌든 좀 배민은 줄이고 싶고, 또 상대적으로 비마트는 그런 거에 있어서는 조금 쉬우니까, 제가 배민이라면 배민 입장에서는 이 매출 전체 매출에서 좀 비마트가 차지하는 비중을 높이고 싶겠다, 요런 생각이 분명히 들 것 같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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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좀 비마트를 요즘 좀 이렇게 엄청 쿠폰도 많이 주고 할인을 하는 이유가 있지 않나, 요렇게 뇌피셜을 했다.
음. <laughs> 약간 그러니까 영세 자영업자들 이렇게 막 짜내는 그런 악덕 기업 이미지는 최대한 갖고 갖고 가고 싶지 않은 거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들한테 그냥 상품 팔아갖고 이렇게 비마트를 통해서 매출 비중 올리는 게 지금의 뭐 매출도 유지하고 뭐 영향력도 유지하는 그런 좋은 방법이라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
네네. 그게 낫죠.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사실 배달 시장은 지금 너무 빡세잖아요. 지금 또, 예, 쿠팡이츠랑 또 티키타카 하면서 또 뭐 쿠팡이츠가 뭐 엄청 무료 배달 하면은 또 이거 배민도 해야 되거든요.
포화 상태, 예, 예, 예.
왜냐면 뺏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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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하면 너무 출혈되고 그러면 오히려 더 막 뭐 남는 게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라, 저라도 비마트 쪽에 좀 이렇게 몰아주고 싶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예, 지금까지 이제 배민이 현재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한 저희 정지혜 취재팀장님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이제 좀 마칠 시간이 돼갖고 좀 <laughs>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예, 사실 그 배민 관련해서 기사를 쓰고 이렇게 방송을 하는 이유가 제가 막 진짜 추상적인 당위성 이야기 하려고 하는 거 진짜 아니에요.
예, 예.
그 기억하시겠지만 처음에 배민이 그 독일 모 회사에 이렇게 어쨌든 팔린 거잖아요.
<laughs>
그때 진짜 막 게르만 민족이었네 막 이렇게 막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저는 솔직히 그거 좀 아니다 싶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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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렇죠.
예, 왜냐면 그게 나쁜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해외 자본을 유치한 거잖아요.
그 그럼요.
예, 예, 예.
이거는 되게 국위선양한 거다.
예, 예, 예.
정말 비즈니스 세계에서 그런 말이 웬 말이냐.
예, 예, 예.
배민이 정말 잘 성장해서 글로벌 기업에 인수된 것도 국위선양이고, 이거 국내 스타트업 생태계에도 얼마나 좋은 영향을 미쳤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해외에도 아 정말 한국에 저렇게 훌륭한 스타트업이 있구나 알린 거잖아요. 저는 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예.
다만 이제 배민의 비즈니스 근간이 자영업자 생태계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잖아요.
예.
요게 어쨌든 모든 부담이 자영업자분들에게 돌아가고, 그리고 배민이 그러면 막 자영업자랑 어쨌든 척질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비즈니스 밀리고 이런 그림이 저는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너무 모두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좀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어쨌든 좀 조명을 하고 싶어서 방송을 준비한 거다.
예, 예.
아마 이 방송을 보는 배민 관계자분들도 보실 텐데 이런 저의 마음도 업계의 마음을 알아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솔직히 막 화이팅 이렇게 끝날 수는 없는.
아, 그, 화이팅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사실은 또 이제 딜리버리 히어로에서 이런 모든 사정을 다 감안하면서 뭐 배상을 안 하고 그러진 않을 거잖아요. 배, 네.
아, 자기들 당장 돈 필요한데 누가 안 하겠습니까? 예.
또 어디서 봤는데 지금 배민이 거의 유일하게 흑자를 내는 자회사다 요런 얘기도 나오거든요.
아, 맞, 맞, 그건 맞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좀 너무 저는 배민분들도 참 이렇게 안타깝기는 해요. 얼마나 안에서 또 밖에서는 또 비난하는데 또 안에서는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그렇지만 또 저희는 이거를 다뤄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다기보다는 이제 뭐 항상 본인들의 경영적 판단에 대한 책임은 본인들이 지는 거고, 좋은 성과도 본인들이 얻는 거고, 그 본인들이 선택하셨으면은 본인들이 좀 책임도 지고 뭐 다 그런 거기 때문에 너무 안타까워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아, 그렇죠. <laughs> 맞아요. 네.
<laughs> 아니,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선배님 티세요?
<laughs> 아, 예, 팀 맞네요. 예, 예.
<laughs> 네.
아무튼 이제 저희 이제 마무리 멘트하고, 예, 오늘 저희 정지혜 아웃스탠딩 취재팀장님을 모시고 최근에 이제 배달의 민족을 둘러싼 이슈의 중심에는 배민 모회사 딜리버리 히어로의 상당히 좀 어려운 경영 사정과 이런 모회사를 돕기 위해 사천억 원대의 배당금을 지급해야만 했던 배민의 그 뒷이야기가 있다.
<laughs> 네. 네.
이런 부분에서 전달드렸는데, 다음 방송에서도 아이티 스타트업 업계의 최신 이슈에 대해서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는 아웃스탠딩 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